자, 유튜브 넣어서 주고 일단은 강화데이가 시작했죠. 강화데이 시작해가지고 지금 강화데이가 첫날이 시작됐습니다. 시작돼서 굉장히 새벽에 매물이 없는 그런 순간까지도 왔고 가격들이 쭉쭉쭉 올라서 올랐고요. 그래서 지금 가격 어느 정도 이제 올랐는지 보면은 구십팔이 한 이천오백 정도, 그리고 구십구가 사천 정도고 백이 칠천, 백일이 일억, 백이가 일억 팔천, 백삼이 삼억 천, 백육이 십칠억 이렇게 오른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한 드린 것들만 말씀드리고 백육은 이제 백오 강화 이카 했을 때 얼마 정도에 파냐, 요거는 요거는 그냥 삼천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매물도 많고 또 하니까 이것도 한 오천 정도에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는 팔천 정도, 그리고 얘는 일억 이천, 그리고 백이는 이억, 이억 천 가능하려나? 이억 이천, 이억 이천, 이억 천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억 이천, 한 이억 천 정도 생각하고 있고, 요게 보자. 요거에 이제 삼억 천이잖아. 삼억 오천 정도. 그리고 백오 이카 해가지고 한 거는 십팔억, 십구억, 십구억 정도. 잘 하면 십구억 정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백사는 한 육억, 칠억 정도? 백사 칠억? 백사는 칠억 정도. 일단은 백사 백오는 얘기 안 드렸죠. 백오는 한 십억, 십억, 십일억 정도? 요렇게 많이 올라가면 요 정도에 판매할 수 있을 것 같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만큼 올라가지 않더라도 한 요거에 한 구십 퍼센트 되는 선에서 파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욕심 안 부리고. 왜냐면은 굉장히 이득 많이 보셨으니까. 그래서 그럼 될 거고. 아, 그리고 이게 저번 버닝하고 좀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저번 버닝. 저번에, 저번 강화 이벤트보다 안 오르는 것 같다. 근데 이게 상황이 좀 달라요. 저번은 오월 말에 했잖아요. 오월 삼십, 삼십일인가 오월 이십구, 삼십일인가 그때 오월 말에 한 거고, 이거는 칠월 초에 한 거고. 월 말하고 월 초는 달라요. 월 말은 이제 물량이 없고 또 가격이 그때 비쌌을 때야. 근데 이번에는 사전등록 보상으로 거의 버닝처럼 풀어버렸죠, 재료값. 그리고 칠월 초여서 패키지 많이 풀렸죠. 그런 것들 때문에 그렇고, 또 토츠가 풀렸기 때문에 토츠 강화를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강화들이 해봤자 뭐 엠씨나 이런 시즌카들이었기 때문에 재료가 정말 많이 쓰이는데, 토츠 강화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삼 카, 사 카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재료가 애들보다는 아이콘급 뭐 이렇게 오버롤 높은 애들이 많이 쓰이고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그때하고 좀 다르다는 거. 그래서 그때보다 안 오를 수 있다. 그러니까 시작 금액도 다르고 시작 금액도 다르고 물량도 다르고 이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엘에이치나 엠씨 대장들 은카 같은 경우 오늘 구매한 게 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애들이 재료를, 이게 재료가 싸고 하니까는 보시면은 호돈도 백팔십칠억 최저가죠. 여기까지 내려오고 발락도 그렇고 백팔십억, 호도, 호날두도 그렇고 굴리트 이런 애들이 다 지금 오카 엄청 싸졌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사카에서 은카를 많이 강화를 해요. 특히 지금 얘기한 애들은 비율이 좋은 애들이에요. 엘에이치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는 오늘이 더 싸요. 내일보다. 내일은 지금 최저가죠 다. 내일은 이제 재료값도 오르고 일에서 사 카가 올라가요. 그리고 사람들이 사 카 사거나 삼 카 사거나 강화를 많이 하니까 요 애들이 가격이 올라가요. 여기 나오는 것도 없고 밑에 애들 거 강화해가지고 위에 삼 카, 삼 카 팔고 이런 사람들 없잖아. 사 카는 있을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대장급 사시려고 하셨던 분은 오늘 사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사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은카가 싸요. 내일이면은 재료값도 오르고 일 카, 사 카가 오르기 때문에 은카가 오늘보다 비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는 거는 오늘 저녁 하고, 오늘 저녁이라고 하면은 거의 열 시 정도 돼서 열 시 이후 사람들이 이제 다음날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 오늘 저녁하고 일요일 새벽 한 시 이후, 한 1시면은 갱신이 한번 될 거예요 아마. 저녁부터부터 좀 사는, 토요일 저녁부터부터 조금 사는 움직임 때문에 갱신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재료값에 해당되는 애들은 말고, 그러니까 아이콘도 있잖아요. 재료값 해당되는 거 말고 재료값보다 더 비싼 애들 살 수 있는 거, 강화된 것까지 오늘 이제 이벤트니까 아이콘 강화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이제 다음 주 월화수, 이게 수수쿠폰 영향으로 아이콘이 거의 마지막으로 싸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화된 것까지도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스무스식 하신 것 중에는 일요일에 비싸지는 애들이 있어요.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일요일 사 카가 오르게 되면 사람들이 이거를 강화를 하는데, 사 카를 원래 갈라 그러면 삼 카에서 사 카 간 다음에 사 카에서 은카를 가는 게 싸요. 근데 이게 사 카가 지금 없잖아. 상한가로 가봐요. 여기서 팡 튀잖아.
지금 여기도 십이억 이제 상한가 괜찮아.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걸 사서 그래요, 사람들이. 왜냐면 기-, 횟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삼 카에서 사 카 갔다가 사 카에서 오 카 가는 게 아니고 사 카를 그냥 사가지고 도전을 해요. 그리고 사 카를 준비했던 사람들도 강화에서 터지면은 그냥 횟수 때문에라도 그냥 바로 사 카를 사버려요. 그래서 일요일 날이 스무드식은 사 카가 어, 비쌀 수 있으니까 그때 가격 괜찮은 것들은 정리하셔도 됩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선수 사는 시기, 선수 사는 시기도 물어보시는데 선수 사는 시기는 칠월 팔일이 될 것 같아요. 칠월 팔일이 이 보면은 사전등록 여기 있거든요. 이 차, 이 차가 여기 나와요. 그래서 요때 선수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칠월 팔일에 파친코가 스페셜 외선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어, 선수들이 좀 물량이 나올 것 같고 그때 사시면 돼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아이콘들은 상승할 것 같고, 선수 파는 거는, 어, 다음 주 주말이나 그때면은 이제 스페셜 외선을 파친코 영향하고 사전 등록에서 디비 풀리고 이런 것 때문에 다음 주 주말 정도가 비쌀 수 있어요. 또는 다다음 주 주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수수료 쿠폰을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수수료 쿠폰을 안 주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왜냐면은 일단은 아마 겨울기가 연장됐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는 줄 것 같거든요. 줄 것 같은데 이 지금 하는 게 보면은 마블 이벤트 여기서 수수료 쿠폰이 나오죠. 그리고 멤버십을 통해서도 수수료 쿠폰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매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는 것 같은데 칠월달, 팔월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마 바꾸는 것 같아요. 마블이나 이벤트를 통해서나 이런 그 멤버십 등급으로 이제는 수수료 쿠폰을 받을 수 있게, 그리고 또 버닝 이벤트. 그래서 좀 움직임 자체가 좀 그런 것 같아서 만약에, 만약에 한 번에 뭐 이렇게 갑자기 안 주고 그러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않을 수 있는데 만약에 다다음, 다음 주까지 주고 다다음 주에 수수료 쿠폰을 안 준다. 이게 근데 아마, 어, 공지가 그 전에 나겠죠. 뭐 화요일이나 목요일날 점검 전에 화요일이나 이렇게 만약에 공지가 난다 하면은 그날 그 주, 그 주 점검 전까지죠.
어, 가장 타격받는 게 뭐냐면은 아이콘이에요. 아이콘이 떡락합니다. 일명. 왜냐면은 삼십 퍼센트 마지막으로 있을 때 쓰려고, 이때 팔으려고. 그게 가장 갭차이가 크는 게 아이콘이고, 비싼 것들, 이런 것들 어떻게든 팔려고 할 거예요. 막 경쟁하고 하면서. 그러면 완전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그런 공지가 나온다 하면은 가장 영향 많이 받는 게 아이콘일 거예요. 그래서 뭐 완전히 그렇게까지는 안 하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모르니까 생각을 또 하고 있는 거고 안 하고 있는 거 다르니까 갑자기 확 아예 안 줘 이렇게 한다고 하면 아마 아이콘이 할 거고, 갑자기 아니어도 뭐 삼십 퍼센트 주던 거 이십 퍼센트 줄인다, 십오 퍼센트 줄인다 그러면은 어쨌든 가격 내려갈 거니까 어, 혹시나 아이콘 들고 계시는 분들이면 삼십 퍼센트 만약에 한다고 다른 사람 던지, 던지지 말고, 요걸 알아두라는 거는 그 얘기예요. 던지지 말고 만약에 아이콘을 사실 예정이면 요때 사시면은 싸게 살 수 있다. 약간 이런 거. 지금 그 이거 막 던지고 있을 때 아, 이 가격이 싼 가격이구나 이런 거를 이런 거를 이제 알으라는 거예요. 뭐 이거에 대해서 아, 그 전에 아이콘 팔아야겠다 뭐 그런 움직임을 가지라는 게 아니고 공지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지를 조금 대비해라 약간 이런 느낌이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장 좋은 거는 이 시간에 생방송에 있으면, 저녁이나 새벽에 생방송에 있으면 제가 물어보시면은 이제 말씀을 드려요. 얼마에 파는 게, 어떤 거를 얼마에 파면 되느냐, 얼마에 팔아야 되냐 이런 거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니까 가장 좋은 건 생방송 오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파셔가지고 이제, 어, 파시면은 어느 정도 이득이 나올 것 같잖아요. 그래서 예상 이득하고 해가지고 아, 투자 비용하고 투자한 곳, 투자 비용이랑 어쨌든 소모된 비용하고 어, 자신이 어, 소모, 소비한 곳, 소모한 곳하고 예상 수익. 뭐 나는 뭐 구십팔로 태웠다, 백, 백으로 태웠다. 그래서 이, 한 이십억 태워서 예상 수익이 뭐 사십억 될 것 같다. 아니, 이십억 태워서 뭐 한 십억 정도 더 벌 것 같다. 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이 이런 거 가셨구나, 어, 저분이 저런 거 가셨구나 이런 거 좀 알 수도 있고, 앞으로 좀 하는데 도움도 되고 어느 정도 규모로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어떤 분들이 있는지 그런 게 또 나오니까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또 다른 분들이 이번에 참여 안 하셨을 때 댓글 보고도 아, 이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벌어들이는구나, 나도 같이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또 댓글에 담, 담, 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득 많이 보시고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아마 어, 다음 주 사전등록 때도 사재기 할 수 있는 각이 나올 것 같아요. 파친코도 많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은 물량이 한 번에 집중되니까. 그래서 항상 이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놓으셔야지 빠른 소식 그리고 좀 더 양질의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